푸바오의 첫 번째 영화 안녕, 할부지가 중국 본토에서 상영되지 않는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수많은 중국 팬들은 충격과 실망에 빠졌습니다. 이 영화는 푸바오와 그의 가족의 이야기를 담아낸 작품으로 푸바오가 한국에서 성장한 뒤 고향인 중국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감동적으로 그렸습니다. 특히 푸바오가 한국에서 떠나는 순간의 감정과 헌정이 담겨 있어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작품이었습니다. 중국 팬들은 이 영화가 자국에서 개봉되기를 손꼽아 기다려왔습니다. 푸바오의 이야기를 큰 스크린으로 보며 그 감동을 함께 나누고 싶었던 그들의 기대는 영화가 중국 본토에서 개봉되지 않는다는 소식이 확정되면서 한순간에 좌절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홍콩이나 대만으로 가야만 영화를 볼 수 있는 상황에 놓였으며 비행기표와 숙박비 같은 비용은 물론 시간과 노력을 추가로 들여야 하는 현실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실망감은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웨이보에는 왜 우리가 사랑하는 판다에 대한 영화를 볼 수 없는 거죠? 라는 한 팬의 글이 수많은 공감을 얻으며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팬들은 푸바오가 중국 본토에서 상영조차 되지 못하는 상황이 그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일부 중국 팬들은 한국 팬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한국 팬들이 영화 제작사와 관련 기관에 영화의 판권을 중국에 판매할 수 있도록 협조를 요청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양국 간의 협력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중국 영화관리 당국의 정책입니다. 일부 소식통에 따르면 중국 영화관리 당국은 외국 영화의 수입 및 배급에 대해 엄격한 규제를 적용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안녕, 할부지의 판권을 구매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팬들의 실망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푸바오는 단순한 판다가 아닙니다. 그는 많은 중국 팬들에게 한국과 중국 간의 문화적 연결고리이자 상징이었습니다. 따라서 영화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단순히 작품을 감상하지 못하는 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는 푸바오와의 정서적 유대감이 끊어지는 듯한 느낌을 주고 있으며 팬들에게 큰 상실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팬들은 큰 아쉬움 속에서도 상황이 나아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푸바오와 관련된 영화가 본토에서 상영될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며 국제적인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영화를 감상하는 것을 넘어 푸바오라는 상징을 통해 한국과 중국 간의 문화적 유대를 이어가고 싶어 합니다.
비록 현재 상황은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고 있지만 푸바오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의 여정을 담은 영화는 푸바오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이러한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은 푸바오가 상징하는 문화적 가치를 지속적으로 지켜나가며 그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